아 형님 응? 술좀 그만 드세요. 맨날 개가 되잖아요. 아나 집에 이제 갈 건데 뭐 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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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어 진짜 개가 됐네? 어이? 어이? 야! 자 이게 브라운 크랩인데 와.. 크크 <laughs> 805g이고요. 냉동돼서 왔고요, 805g짜리. 이거는 마몰라 크랩이거든요? 근데 똑같이 생겼어. 차이를 모르겠는데? 이거는 칠레에서 왔고요. 이거는 영국에서 왔단 말이지. 비교해가면서 삶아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 신기하죠? 오늘 차이점을 좀 알아봅시다. 녹진하네. 세상 모든 갑각류를 먹어보는 엔즈카 t v 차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니, 제보가 계속 왔어요. 마몰라 크랩이라는 게 있대, 마몰라 크랩이. 마몰라 크랩을 판 사람, 이한 사람밖에 없어요. 그래서 딱 들어가 봤더니 칠레산 개더라고요. 요게 3kg에 5만원 주고 샀어요. 그 그러니까 3kg 시키니까 6마리더라고요. 6kg 시켰고요. 10만원입니다. 그래서 1 2마리예요 이거 지금. 이것도 제보가 들어왔어요. 브라운 크랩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요거는 영국산 개예요 모양이 거의 똑같아요. 뭐지? 요거는 제가 검색해보니까 약간 스톤 크랩이라고도 불리는 것 같고요. 여기만 봤을 때는 무슨 고미 같죠? 내장이 굉장히 맛있는 게래요. 귀염귀염하죠? 흡사 이렇게 봤을 때 우리 던지니스 크랩 제가 여기 리뷰한 거 있죠? 우리 청개, 머드 크랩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또 브라운 크랩 같은 경우는 모양이 거의 똑같아요. 두 개가 내가 봤을 때 똑같은데 이제 껍딱지 색깔이 달라요. 이거는 약간 주황빛을 돌고요. 이건 진짜 갈색이네. 자, 보세요. 뭐가 다릅니까? 거의 비슷하죠? 조금 자라는 환경에 다른 게 뭐냐면 여즘 털개처럼 털이 있어요. 털개처럼 털 보이시죠? 그런데 얘는 털이 없습니다. 얘는 유모고 얘는 노모다. 양테이블이라는 데서 구매를 했고요. 800g에 32,000원대에 구매했어요. 제가 아까 쟀을 때 800g이 나왔는데 쌈문 다음에는 몇 g이냐? 100g 날라간 거거든요? 생각보다 물을 많이 안 매겼다? 이렇게 볼수 있습니다. 바로 마몰라 크랩부터 한번 먹어봅시다. 컨디션 관리하면서 할게요. 고마워요. 특이점 하나 말씀드리면 굉장히 가벼운 놈이 있고 불길하죠 가벼운 놈들은? 근데 묵직한 놈이 있어요 이거를 추천해주신 어떤 분이 뭐라 그랬냐면 내장이 네 내장이 네 웬만한 개들의 2배 이상들이2 1 나만 볼거 미쳤다 뒤에 얼마나 들어있을지 상상도 안 돼. 마치 지금 제철 암꽃게처럼 뭔가 내장이 대박인데 이거 얼마나 들어있는지 이 안을 까볼게 내가. 와! 이게 뭐냐? 이게 뭐야? 봐봐. 이게 뭐야? 어머! 어머나! 어머머머머! 세상에. 이게 말이 돼? 어머머머머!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한 마리에 지금 이성을 잃으려고 그러거든요. 마치 제철 암꽃게 수준이야 이거. 먹어볼게 이거 먹어볼게. 와. 먹어 없다. 여러분, 이 정도면 밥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밥 숟가락으로 퍼 먹어야 돼. <laughs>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 먹은 처음. 아니랑 거의 차이가 없는데? 생물보다 뻑뻑한 느낌은 있거든요? 밥 비벼먹어도 진짜 맛있겠는데, 이거? 이거 봐봐. 아, 이게 개가, 이런 게가 있었어? <웃음> <웃음> 이야 대박이야. 또 있어, 또 있어. 미쳤네, 이거. 또 있어, 또 있어. 그렇지 않냐. 내가 알을 좋아한다. 이거야. 드디어 틀려 와, 여기 살도 한번 먹어 볼게요. 살. 살 맛은 어떨지? 이거 살은 엄청 부드럽고 약간 밍밍해요. 그러니까 향은 그렇게 살은 그렇게 향이 없네. 진짜 몸통에는 살이 먹을 게 없어. 살은 꽉 찼는데 먹을 게 없어. 살에서 오는 만족감은 그렇게 크진 않아. 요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여기를 까더라고, 여기를 자, 이렇게 깨가지고 와... 이렇게 까는 사람 나 밖에 없을 걸? 야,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 이게 실체를 밝혀드립니다. 폭로할 게요 저건 3, 2, 1... 미쳤어. 봐봐. 딱... 이게 떠가지고 간장 살짝 조금 심심해요! 냉동이다 보니까 향이 좀 빠지는 것들도 있고, 약간의 쩐내도 올라오긴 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맥주랑 드셔야 될것 같아. 소주보다는 삶은 밥 먹을 때 조금 뻑뻑하잖아요. 그 정도의 뻑뻑함이 있어. 이거 봐봐. 음. 아. 어. 나 태어나서 알을 이렇게 먹으면 처음이에요, 진짜. 이 마몰라 크랩 먹으러 나편리 가고 싶어. 아, 이거 생물로한번 먹어보고 싶다. 야, 그렇게 먹었는데 얘도 황장이네. 얘도 황장입니다, 여러분. 살도 꽉 찼어요. 야. 알 말고 내장은 진짜로 우유크림 맛이 나요, 우유크림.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완전히 가볍거든요? 이거 봐봐. 아. 이거 복불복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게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가벼운 게는 까보면 은 아까랑 다르죠. 이두 개는 못 먹는 거야. 망했다. 아! 내장 폭탄 맞았어. 다른 것딱게요 이도 새까만데, 이상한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브라운 크랩 한번 까볼게요. 얘는 한 마리에 3만원 넘는단 말이야. 비싸, 비싸. 와, 제가 물에 오래 삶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은 느낌은 안 드는데, 살짝 골다공증이 보이는데, 알맞은 냉정하게 판단할게요. 이게 더 짭조름해요. 개인적으로 전부다이 수율이면은 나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살은 얘가 약간 더 맛있어요. 약간 향이 좋아. 단맛이 좀 올라오네요. 아좀 아쉬운데. 별로 먹을 게 없어요. 37,000원 가까이 냈는데 아 이거 좀 아쉬운데. 마몰라 크랩도 까보면 내장이 많긴 한데 랜덤이야 얘도. 아, 얘는 많다. 수율이 반이야. 여섯 그러니까 마리 시키시면은 두세 마리만 꽉 차있고 나머지가 적을 확률이 있다. 참, 참, 참. 제가 해먹는 재주는 없어도 사먹는 재주가 있단 말이지. 알 모아놓은 거에다가, 이게 배딱지라면 먹을게요. 배딱지라면. 아. 아, 게 향이 나네. 이렇게 먹으니까 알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알이랑. 와, 이거 너무 먹으니까 맛있네. 육개장 국물에 알이 녹았어. 빨리 라면 갖고 와. 진주 안에 먹어야 라면 이 제일 맛있는 거야. 작은 건 살도 안. 작은 거 살도 안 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마몰라 크랩이라는 거랑 이거 브라운 크랩이라는 거 구매해서 먹어봤는데요. 일단은 브라운 크랩이나 마몰라 크랩이 복불복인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만족스러운 거기 홈페이지 홍보하듯이 안 나왔고요. 그러니까 갑각류는 복불복이 있다는 거얘 마몰라 크랩도 12마리 중에 한 4, 5마리만 살이 꽉 차있고 아예 폐기할 만한 거두개 있었고 네개 정도는 반밖에 안 차있다. 이게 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외 냉동은 대부분 복불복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서 이걸 AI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저는 몰라요 직접 돈 주고 구매한 사람이기 때문에 대신에 제가 처음에 맛몰라 먹은거 기억나시죠? 최고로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하지만 복불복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냥 이 개알로만 배 채운 적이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나름 좋은 경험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정보를 드렸다는 것에서 각각 일지를 또한줄 써내려 갔다는 것에서 굉장히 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7가지의 조각TV 참피디 였고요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